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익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금 화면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흑과 백이 수상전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서로의 활로가 세 개씩 세 개씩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렇게 두는 수는 백이 활로를 늘리는 순간 백의 활로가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으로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들도 물론 그 첫 수 예상하셨을 거예요. 이곳을 갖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하셨을 텐데요. 지금 이 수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당연히 이렇게 나갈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또다시 중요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백돌을 잡는 유일한 맥점처럼 보이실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백에게 아주 좋은 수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곳을 치받는 순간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곳으로 이렇게 두자니 여기 환격을 당하는 순간 흑돌이 먼저 잡혀 이곳은 실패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은 이런 식으로 뭔가 활로를 줄이려고 해야 되는데요. 지금 백의 활로가 줄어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예상했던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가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렇게 두는 수가 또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자, 이 수 역시 정답이 맞는데요. 그런데 백이 이렇게 나갔을 때가 중요합니다. 백이 이곳으로 나가게 되면 흑돌이 지금 당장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고, 두기가 쉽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두었다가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죠? 흑이 먼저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뭔가 백돌의 활로를 무조건 줄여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를 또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물론 이렇게만 잡아준다면 이렇게 돌려치는 수순이 있어요. 그래서 나가면 단수치고 이렇게 막는 순간 백돌을 잡을 수가 있긴 한데요. 백도 또다시 버티는 수가 있죠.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요. 지금 이 장면에서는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뻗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 돌이 약점이 있어서 이곳을 연결했다가는 수상전이 벌어지는데 흑이 먼저 잡혀 안 되겠죠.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럼 다른 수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일선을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이곳을 두면 왜 좋은 수가 되냐면 백의 활로가 지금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이쪽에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럼 이 돌이 단수니까 여기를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뻗게 되면 이곳으로 나가면서 활로를 늘리고 싶지만 뒤에서 단수 치겠죠. 백이 연결하면 또다시 막았을 때 지금처럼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는데 결국에는 흑이 백을 모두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첫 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붙여가는 수 발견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백이 이렇게 나갔을 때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곳부터 두는 수는 백이 이곳을 치받는 순간 이곳으로 흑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두게 되어 이곳은 흑이 먼저 잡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흑도 이런 식으로 치받아가면서 백의 활로를 줄여야 되는데요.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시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일선을 내려 빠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멋진 맥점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일선으로 젖혀가는 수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이 여기서 단수를 쳤다. 그럼 아낌없이 끊어가면서 단수를 치고요. 백이 여길 잡으면 일선으로 이렇게 살리고 나갔을 때 뒤에서 단수 연결하면 지금처럼 막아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